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승리의여신 니케 드디어 유니온 레이드가 나왔죠. 관련돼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많은 분들이 이제 원했던 유니온 레이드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여기 이제 클릭해가지고 이제 진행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 하루에 총 3번을 진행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진행을 하실 때 막 진행하시면은 조금 그렇습니다. 이유가 뭐냐면은 한 번 쓴 부대 같은 경우에는 더 이상 사용하실 수가 없어요. 이게 이제 하루에 3번이잖아요. 하루에 3번인데 하나의 부대로 계속 이제 주구장창 쓰는 게 아니고 계속해서 이제 부대를 바꿔 나가셔야 됩니다. 왜 이렇게 많이 클리어를 하셨지? 보상 찰지네요. 감사합니다. 여기에서 이제 클리어하는데 보시게 되면 저는 여기 1팀을 사용을 했잖아요. 그리고 2팀을 사용했거든요. 이러면은 더 이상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또다시 3팀을 만드셔야 돼요. 그러니까 총 하루에 이제 3번을 진행하실 수가 있는데, 진행을 할 때 이제 한번 사용했던 팀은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각각 이제 어떻게 보면 본인한테 가장 베스트인 조합을 총 이제 3팀을 만들어야 되죠. 그래서 15명이 이제 필요한 이제 레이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갈까요? 이렇게 해서 가는 게 좋겠죠? 하고 그 다음에 1팀을 1을 한 명 넣을까? 이렇게 해서 이제 구성을 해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모의전이 있기 때문에 아, 내가 이 조합으로 클리어를 할 수 있을까라고 이제 걱정이 되시면은 모의전을 진행하시면 되고, 더불어서 이게 이제 계속해서 레이드 레벨이 올라가게 돼요. 그래서 1렙부터 이제 5렙까지 이게 진행을 하고, 그리고 그 다음 단계로 또 넘어가게 되거든요. 이게 계속 이제 반복이에요. 그리고 이제 가면 갈수록 이제 더 세지기 때문에 내가 조금 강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뒤에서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이걸 한 번에 못 잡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저도 한 번에 못 잡아요. 그래서 한 번에 못 잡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약간 딸피일 경우에는 3팀을 사용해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피가 풀피일 경우에는 내가 메인으로 사용하는 덱을 사용해서 이제 진행하시면 되는 거고, 만약에 딸피이다 그러면은 이제 3군을 사용하셔가지고 어떻게 보면 좀 클리어를 할 수 있게끔 해서 좀 전략적으로 좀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요 유니온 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없던 시스템이 아니에요. 이것도 다른 게임에서 되게 많이 <laughs> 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뭐 크게 어렵지는 않겠지만 혹시라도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해본 거니까 참고해 주시고 한번 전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미 이제 1팀, 2팀은 다 사용해서 이제 3팀으로 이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점수가 좀 잘 나와야 될 텐데, 근데 3팀이라 가지고 <laughs> 점수가 그렇게까지 잘 나올 것 같지는 않아요. 3팀 구성이 그렇게 막 좋지가 않기 때문에.
계속 데미지 주고 어그로 먹으면서 데미지 주자. 피가 많진 않아서 최대한 좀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얘가 지금 이제 데미지 다 먹어주고 있기 때문에 되게 좋아요. 은근히 이 보스전 진짜 좋습니다. 보스전에서 꼭 사용해보세요. 혼자서 제가 몸방 다 해주거든요. 그래서 제가 3팀, 이게 이제 제가 좀 구리잖아요. 그래서 저렇게 3팀에 넣어놓은 거거든요. 피 채워줬죠. 그리고 이제 난사 시작합니다. 의외로 상군 잘 쓰고 있는데요. <laughs> 괜찮은데요? 이거, 안 돼. 오늘 이러다 죽으면 안 되는데. 빨리. 버스트. 버스트 써. 오케이, 버스트 썼죠. 다시 또 피 차오르고 있죠. 이거 해야 되는데. 어머, <laughs> 난전다. 어머. 그래도 간신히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다음번에 이제 피 한번 채워줄 수가 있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요. 피 한번 채웠죠. 이거 나 잘하면 상분으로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좀 걱정했는데 나름 괜찮은 조합인 것 같아요. 그냥 대충 짰는데 생각보다는 되게 잘 나와가지고. 아무튼 이게 그 보스 피가 많기 때문에 최대한 버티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물론 내 캐릭터가 너무 강하다라고 하면은 마지막, 오케이, good. 이게 지금 LD로 하고 있어가지고 컨트롤을 그렇게 막 잘하는 편은 아닌데 그래도 한번 부셨으니까 다행이네요. 피 채워주고 계속해서 어그로 먹고, 이거 깨겠다. 순간, 아, 안돼, 안돼. 그래도 깼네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3군으로 이제 클리어를 한 모습을 <laughs> 보여드립니다. 아무튼 간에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좀 참고하셔가지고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이제 클리어를 통해서 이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요거 이제 받을 수가 있거든요. 요거 잘 아시겠지만 유니온 상점에서 이제 여러 가지 아이템을 이제 구매하는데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사실 조금 이게 얻는 거에 비해서는 너무 비싸요. <laughs> 저희 이제 유니온 열심히 했는데 220개거든요. 한참 좀 개수를 사용해줘야 되지 않을까. 특히나 바디 같은 경우에 지금 좀 필요하긴 해요. 그러니까 3도를 못 하신 분들은 요거를 그나마 좀 기대를 하셨을 텐데 이거는 뭐 3도를 하지 말라는 건지. 그리고 이걸 또 안 사기도 뭐하거든요. 이게 이제 능력치도 올려주고 큐브 껴가지고 이제 인원수도 늘려주기 때문에 이걸 또 안 사기도 되게 뭐해가지고 참 애매합니다. 아무튼간에 이렇게 해서 이제 유니온 레이드 이야기 해드렸으니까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